지나치게 무뚝뚝해서 답답한 띠 순위. 무슨 생각하는지 도통 모르겠는 사람 있죠? 가까이 있지만 벽 같은 느낌. 혹시 이 띠들 아닐까요? 화면을 두 번 눌러 무뚝뚝한 띠 순위 확인해보세요. 3위, 소띠. 묵묵히 일 잘하는 성격이지만 감정 표현은 일도 없음. 마음속 사랑도 말 안 하면 몰라요. 2위, 닭띠. 차갑고 이성적인 성향. 기분 좋아도 티 안 나고 슬퍼도 무표정. 속으로만 천 개의 생각 중. 1위, 돼지띠. 편한 사람일수록 말수가 줄어요. 사랑하는데 표현이 서툰 진국형. 그래도 한마디만 해줘요. 고마워 한마디면 충분하니까요. 사랑도 우정도 표현하지 않으면 전달되지 않아요. 혹시 지금 생각나는 무뚝뚝한 사람이 있다면 이 영상 보내주세요. 좋아요로 마음 전하고 구독으로 속마음 읽어가요.